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평범한 저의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새 저의 하루 루틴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 뭐야, 아침인데 저거 시계가 왜 있어? <laughs> 주작 실패. <laughs> 네, 늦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아메리카노 타서 운동 갔다가 돌아와서 밥을 먹는다. 그리고 편집을 하다가 저녁에 슈비랑 저녁을 또 먹는다. 오늘 대충 이런 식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엄청 단조롭죠. 원래도 맨날 집에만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더더욱 집에만 있다 보니까 약, 원래 있던 약속들도 다 없어지고 얼마 없었지만 얼마 없는 약속까지 운동이라도 좀 하러 나가려고 해요. 그거 아시나요? 코로나 걸리는 것도 무서운데 걸리면은 약간 사람들의 눈초리가 있잖아요. 민폐. 약간 요런 시선이 더 무서워서 최대한 안 걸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검사할 때 그 길쭉한 면봉을 코로 쑤신대요. 아, 너무 싫어. 진짜 안 걸려야 돼 이거. 운동 갈 거고요. 아메리카노 타러 가봅시다! 뿅! 여러분 근데 저 약간 지금 머리 예스터데이 존 아시죠? 약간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락스타들의 핫한 머리. 머리 진짜 조금만 방심하면은 예스터데이 존 돼버린다. 아유, 일어나야지. 우리 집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이 텀블러. 왜냐면 이게 용량이 엄청 크고 또 보냉력이 좋아가지고 얼음이 안 녹거든요. 이거 제가 보험 가입하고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언니가 자꾸 탐내요. 운동할 때 아메리카노를 마셔주면은 이 커피에 있는 카페인인가? 그게 지방 연소를 도와준대요. 전 연하게 먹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이 정도만. 여러분 아시죠? 제가 엄청난 얼음 덕후기 때문에 우리 집에는 <laughs> 총 삼 종의 얼음 트레이가 있습니다. <laughs> 얼음 마를 일 없죠잉? 헐키. 이거 보세요. 이것은 마치 안 초콜릿 복근 하려고 그랬는데 깨져버렸어. 아씨. 그래서 마치 제가 영원히 초콜릿 복근을 얻을 일이 없다는 것을 암시하는 어린이 아닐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짠! 노니주스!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받은 겁니다. 제가 예전에 피부 때문에 막 업로드도 계속 쉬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요새 또 막 마스크를 너무 쓰다 보니까 여기 얼굴이 빨갛게 올라왔어요. 아, 원래 진짜 옛날에 완전 꿀피부였는데 막 인터넷 찾아보니까 노니주스 먹으면은 피부 좋아진다고 하길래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노니주스가 그 맛이 엄청 악독하더라고요, 평들이. 네, 그래서 노니주스에 뭐 과일 즙이나 아니면 설탕이나 꿀 이런 거를 넣어가지고 좀 맛을 맛있게 만드는데, 그러면은 당뇨 때문에 당뇨 좋아지라고 먹는 분들은 또 당을 섭취하게 되는 거잖아요. 백 퍼센트 노니주스에 스테비아 추출물을 영 점 이 퍼센트 첨가했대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운동 갔다 와서 먹어보겠습니다. 뭐 먹지? 보쌈과 이삭토스트에서 엄청 고민하다가 이삭토스트! 네, 운동 다 하고 왔어요. 제가 요새 먹는 건강 간식 하나 소개드릴게요. 이 딸기 씻은 거를 그거를 이렇게 막 으깨요. 저는 딸기 씹는 맛을 좋아해서 많이 으깨진 않습니다. 한 이 정도? 이 정도로만 으깬 다음에 이것은 살짝 올리고당! 올리고당은 이 프락토 올리고당을 하셔야 돼요. 플레인 요거트 위에 막 뿌려줍니다. 물론 단맛도 있지만요. 요거트에 있는 유산균의 먹이가 된대요, 얘가. 그래가지고 유산균이 먹이를 먹으면서 끝까지 튼튼하게 장까지 가는 거죠. 짠! 이것이 딸기 요플레. 완전 건강해 보이죠? 그리고 제 노니를 먹겠어. 어디에 타지 않고 그냥 원래 그대로 먹으면 됩니다. 유통기한이 여기 있어요. 노니 주스가 까매가지고 잘 안 보였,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유통기한이 써있긴 합니다. 어. 짠, 맛있겠죠? 아, 아, 단맛 너무 좋아. 아.
어우. 레드벨벳 조이님이 나와가지고 막 노니주스의 효능에 대해서 와 이렇게 설명하시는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혹해가지고 노니주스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또 당뇨, 고혈압, 다이어트, 면역력, 노화방지 등의 효능이 있대요. 근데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가지고 이거 많이 먹으면은 이게 칼륨이 풍부해서 좀 붓기를 빼주는 효능도 있는 대신 뭐 설사나 그런 부작용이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막 찾아보니까 예전에 노니주스가 한참 떴다가 금속 이물질이 나와가지고 막 한참 이렇게 난리가 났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필리핀 정부 인증, 해썹 인증, 금속성 이물 검사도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맛이 그렇게 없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맛없으면 바로 이거 먹으려고 딱 상큼한 딸기 요플레도 있고요. 냄새는 조금 쩝스입니다. <laughs> 조금 냄새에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양파나 호박 같은 거 많이 나오면은 그거 싹 다 즙으로 만들어서 보내주시거든요? 그 팩으로? 그 맛이에요. 괜찮은데? 호박즙은 아니고 한 양파즙 뭐 요런 어쨌든 느낌입니다. 약간 한약 맛 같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맛이 강하진 않아요. 음, no! 근데 저는 자나깨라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의심할 수 있으니까 <laughs> 수비에게 이따 저녁에 수비 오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지켜보겠습니다. 수비가 맛없는 거 진짜 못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한다고 귀리 주스를 샀어요. 귀리 파우더 물에 타먹겠다고. 저거 하루에 두 번씩 먹으라는데 저거 사놓고 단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딱 한 번 먹더니 막 으악 하고 두 통 샀거든요. 다 저한테 줬어요. <laughs> 저는 근데 은근히 그런 거 잘 먹어가지고 지금 한 통, 한 통을 먹고 있는데 한 반 통 정도 다 먹었거든요. 노니 주스가 면역력에 좋다고 하니까 왜 또 면역력이 중요하잖아요. 아, 얘도 노화 방지에 좋대요. 꾸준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어지고 싶은 인간의 욕망. 왜냐면 제 소원이 오래 살아가지고 세상에서 제일 오래 살아남은 사람으로 기네스북에 오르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삭토스트 신메뉴 딥 치즈 포테이토, 이름 엄청 길었는데 자막으로 달겠습니다.
어, 야채 없구나. 아, 야채 있는 거 할 거. 야채 추가할 건 없는지 몰랐네. 맛있다! 이게 포테이토 뭐시기 모짜렐라 치즈가 안에 들려네요. 음, 음, 달달하다. 야채가 없고 해시 포테이토, 베이컨, 치즈 두 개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좀 느끼하긴 합니다. 특히 해시 포테이토가 기름이 엄청 많잖아요. 예전에 알바할 때 해시 포테이토 아침 메뉴로 굽잖아요? 기름 엄청 많아가지고 아, 안 먹어야지 했었는데 <laughs> 인간은 망각의 동물. 음, 할라피뇨도 들어갔나 보다. 가끔씩 매콤한 할라피뇨가 씹히네요. 와, 음, 잘 먹었다. 딱히 엄청 고기가 먹, 많이 든 건 아닌데 베이컨 외에 엄청 육중한 고기버거 먹은 느낌이에요. 감자튀김은 왠지 감자가 채소잖아요? 근데 되게 육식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고기 같아. 기름이 많아서 그런가? 어쨌든 어우, 되게 잘 먹었다. 어, 원래 토스트는 식사 아니고 간식이잖아요. 엄청 배불러요. 든 게 많아가지고 식사 느낌이다. 이제는 또 집에 짱 박혀 있으면서 일도 하고 하겠습니다. 저녁에 언니 오면은 도로시떡볶이 먹을 거예요. 그러면 뿅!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로비, 효비로비! 도로시 언니가 떡볶이를 내가지고 주문해봤어요. 하뚜하뚜 떡볶이, 이거는 도로시 매운맛입니다. 그거는 거의 챌린지급으로 매울 것 같아가지고 그 아래 단계인 되게 매운맛도 주문해봤어요. 슈비가 거의 다 왔다고 하니 물 끓이러 뿅! 떡이랑 어묵이랑 그리고 소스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도로시 맛.
This is Sparta!
얘는 되게 매운맛, 얘는 도로시 맛.
떡볶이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튀김. 네, 떡볶이 먹어보겠습니다.
뭐가 매운맛이야?
안 알려줌. 이게 도로시 맛이고 이게 되게 되게 매운맛.
아, 그러니까 이가 덜 매운맛인 거지?
음.
음,
음. 방심하면 안 되는 게 얘도 만 천 스코빌이야. 미니 핵불닭이 핵불닭이 만, 미니 핵불닭이 만 이천 스코빌이야. 근데 양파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매운맛이 좀 중화된 것 같아요.
음. 아, 맵긴 맵다. 어.
음, 어.
확 열올르는 매, 매운맛.
그러니까 더워. 음! 와, 이것도 꽤 맵거든요?
꽤가 아니고 엄청 매운데? 아,
오, 이게 삼만 스코빌인가?
미니 핵불닭 두 배가 넘네? 아우, 아, 매워.
<laughs> 절레절레? 전래동화.
먹자마자 매운맛이다.
아, 아, 진짜 먹자마자 맵다.
응.
원래 당면이 제일 매운 거 아시죠? 당면에 양념 배니까.
당면 엄청 매워, 조심해. 아,
저는 엽떡 오리지널 맛 먹을 때도 물을 안 먹거든요? 단무지도 안 먹고. 근데 이거는 물 없이 못 먹겠다.
아, 단무 사올걸.
김밥 단무지 있어. 도로시 매운맛 당면입니다.
나 못 모르고 당면부터 시작했다간 아직도 너무 맵다. 아, 근데 여기 들어간 오뎅 진짜 맛있다. 어묵.
어묵이 딱 봐도 되게 비싼 어묵이야. 묵직하게 생겼고. 음.
밀가루 거의 안 들어간 것 같아.
음.
난 얘도 매워.
얘도 엽떡보단 매운 것 같아.
엽떡보다 훨씬 맵지.
음. 청양고추의 그 날카롭게 찌르는 맛이 있잖아요. 그렇게 매워요. 음. 근데 뭐 사골 액기스나 표고버섯 액기스, 양파 분말, 분말, 마늘 가루 같은 게 들어가서 감칠맛도 느껴집니다. 맵기만 한 건 아니에요.
이거 뭐야? 엄청 맛있다.
김말이랑 만두는 어제 친구들이랑 먹다가 남긴 거고, 이 새우 크로켓이랑 오징어 튀김은 떡볶이랑 같이 주문한 거예요. 한입 오징어 튀김. 우리가
완전 오징어, 오징어 볼이 아니고 진짜 오징어야.
음. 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오징어 있죠? 그거를 잘라서 넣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대왕 오징어 있잖아요. 대왕 오징어 그 뭐라지? 빨판? 그거 한 덩어리씩 들어있어. 삶은 계란 떡볶이 국물 으깨서 먹으려고 그러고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일단 살자. 이거에 손 안 대고 있어. 라이언 계란 구출하기. 도로시 매운맛 당면 도전! 음. 근데 매운맛이 너무 강렬해서 그런지 그렇지 감칠맛 있어.
그래서 문제야. 자꾸 먹게 되잖아.
그러니까.
와, 근데 얘가 얘랑은 비교도 안 되게 맵다. 한 입 먹고 쉬고 한 입 먹고 쉬어야 돼. 몰랑이 캐릭터랑 같이 콜라보 했잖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작가님, 선배님, 우리 선배님이야. 자꾸 슬픈 생각이 나서 눈물이, 콧물이 앞을 가리네.
튀김 먹을 때 도로시 매운맛에 있는 양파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먹을 땐 괜찮거든요? 근데 그 후가 매워. 넘어가고 나서 입속이 비어있잖아요. 이때가 불이 나요. 먹을 땐 괜찮아가지고 어, 할만한데 하고 지금 당면 수두룩 집어왔잖아요, 여기서. 어, 지금 손을 못 대겠어요.
누룽지 먹어.
누룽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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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누룽지 뜨겁잖아.
응. 양파 필수인 게 너무 맛있어.
응. 양파 좀 늦게 나와가지고 아 어쩔 수 없다 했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삭아삭해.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튀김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
응. 누룽지.
반찬 올려 먹듯이.
어.
신길동 매운 짬뽕, 짬뽕이 매워? 이게 매워? 아, 매워서 말을 잘 못하겠어.
음. 신길동 짬뽕이 더 매운 것 같아요. 왜냐면 걔는 죽으라고 뭐 만든 거잖아. 얘는 죽으라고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맛있게 먹으라고 만든 거잖아. 그리고 그거는 속이 너무 쓰려. 이거 쬐끔 쬐끔 매운맛도 샀거든? 그 나중에 그것도 먹자.
세 가지 맛 다 산 거야?
음. 근데 얘 정도는 스트레스 받은 날 먹, 먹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근데 얘는 챌린지.
원칩 챌린지가 매워? 이게 매워?
당연히 원칩이지, 장난 아니야? 내가 이거 갑자기 두려운 마음에 스코빌 지수 찾아봤거든? 이게 삼만 스코, 삼만 어쩌고 스코빌이잖아. 원칩 스코, 몇 스코빌인 줄 알아? 백오십만. 그걸 먹었으니 그렇게 탈이 나지. 저 그날 죽다가 살았거든요. 목숨, 목숨 바쳤는데 조회수 나오지 않았어. <laughs> 내 목숨 너무 쌌어. 괜히 했어. 내가 이거 말하니까 친구가 음.
아무도 해달라고 안 했잖아. 지워져 놓고?
그니까 멍청한 거지.
응.
친구가 그게 아니라 너의 구독자분들이 널 너무 사랑해서 이거를 많이 봐주면 이 새끼가 또 하겠구나 싶어가지고 아예 안 본 거래. 마음속으로. 다시는 이 조회수 맛을 보고 <laughs> 다시는 하지 마라.
조회수 뜨거운 맛을 봐라.
응. 이 좀 진정이 됐으니 다시 멍청한 인간은 당면을 도전해볼까요? 자, 언니 하나 먹어.
아, 싫어. 나 못하겠어. 진짜 못해.
끊지 않고 다 눈으로 욕하네.
약간 후추 맛도 난다?
매워.
맙소사. 도전 끝!
<laughs> 정말 짧은 도전이네. <laughs> 어, 빵 또한 빵 색깔이 되게 노래졌다.
아,
너 이거 막 뜯어가지고 허겁지겁 먹는데 약간 전쟁 중에 배식 먹는 사람 같았어.
아, 아, 언니가 그만하니까 기억나네. <laughs> 그땐 정말 감자 하나씩 주는 거 허겁지겁 먹었지. 아, 살겠다. 언니 기억나? 나 예전에 음, <laughs> 빼먹으면서 친구들이 <laughs> 그 와중에 나 순발력 보소. 내가 옛날에 음식 더럽게 먹는 거 좋아했잖아.
어.
그러면 그래서 빵 따라고 먹죠? 그냥 먹을 수 없어. 그 조각하면서 먹어야 돼. 막 하트 모양으로.
개더러워.
언니도 <laughs> 했잖아. <laughs> 아씨, 언니도 했잖아.
아니거든요?
나 알다 언니한테 언니! 그 뻥튀기 있죠? 뻥튀기 납작한 거 큰 거. 언니! 별! 이러고 언니가 그래가지고 여기 이러면 내가 기억하시는지 언니! 뻥튀기 또 꺼내가지고 이번에는 우주선! 또 언니가 엉엉엉엉엉엉 더러워. 원하지 않았어. 그냥 먹으면 언니가 좋아하니까 <laughs> 먹어준 거야.
네가 만들어달라고 했잖아.
언니가 좋아했잖아. 아우, 맵다. 근데 아까 당면 먹으면서 느낀 건데 맵기는 오지게 매운데 재료에는 멸치가 안 써있다? 근데 약간 그런 뭐 다시다 우린물? 멸치 우린물?
음.
이런 맛도 났어. 근데 재료에는 안 써있어요. 약간 제가 착각한 그런 비슷한 맛일 수도 있어.
아니면 어묵에서 나왔을 수도 있지.
아, 그런가 보다. 근데 양파를 넣어서 맛있는 떡볶이가 있고 양파를 넣어서 맛없는 떡볶이가 있단 말이에요. 얘는 양파를 넣어야 맛있는 떡볶이에요. 막 신전이나 엽떡 얘들 보면 양파 없잖아. 걔는 양파 넣으면은 그 단맛이 매운맛을 해쳐가지고 좀 맛없을 상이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날카롭게 매운맛이기 때문에 양파의 단맛이 어우러지니까 더 맛있어요. 근데 핵불닭 미니만큼은 안 매운 듯?
음, 이것저것 넣어서 그런가 보다.
음, 핵불닭 미니는 진짜 오지게 매워가지고 나 눈물 흘렸어. 빵떡 진짜 잘 사왔다.
그치? 딱, 딱 괜찮지?
어, 빵떡 없었으면 나 뒤질 뻔했네.
나 내가 딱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엄청 매울 것 같은데?
음.
빵또아? 그래서 빵또아 샀어.
아까 약간 죽을 뻔해가지고 창문 한번 뛰어내렸다가 왔거든요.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안녕! 뿅! 짜잔! 노니주스, 언니 노니주스 한 잔씩 먹어.
아, 맛없어!
근데 이게, 이거는 스테비아 추출물 넣어가지고 맛이 그렇게 역하지 않대. 사약을 들라. No! 몸에 좋은 거야!
색깔이 귀여워.
어, 언니 그때 피부 안 좋다고 뭐라고 했잖아. 피부 미용에도 좋대. 생각보다 괜찮지? 봐봐, 생각보다 괜찮다니까?
생각보다 맛있는데?
그치?
약간 그냥 조청 연하게 탄 물 같아.
좀 먹기 전에 냄새는 조금 그래.
어, 냄새는 약간 구릿구릿한데 뭐, 먹을 때 별로 안 괜찮.
별로 안 괜찮은데라고?
새싹보리보다 나은 것 같아.
새싹끼리?
새싹귀리. 나 사놓고 안 먹잖아.
일단 나도 한 잔.
그건 되게 텁텁해서 싫은데 이거는 그 농축액이라 부드럽게 넘어가서.
생각보다 괜찮아.
어. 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서 괜찮다. 나는 색깔도 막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끄덕끄덕하게 무겁게 들어갈 줄 알았거든.
약간 나는 걸쭉한 거 있잖아. 양배추 끓인 물처럼 좀 걸쭉한 물일 줄 알았는데 그냥 그냥 생수처럼 꼴깍.
어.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어.
수선생 오늘 생일 아닌교? 열두 시가 지났으니.
I'm another year older. I won't cry about you anymore.
생일 선물.
Giving life a new meaning without you there.
이거 좋아했잖아.
설마 찍고 있는 거야? 어. 내 생일마저 너의 콘텐츠에 이용해 먹는단 말이야?
언니 또 아무도 연락 안 하고 아무도 연락 안 와가지고 또 서운해하고 있을 건 내가 카톡 확인해야겠어. 아, 두 명, 두 명한테 내 친구 한 명이랑 언니 직장 동료.
생일 선물 언제 와? 뻑큐 했니? 아, 빨리 자!
빨리.
내 생일인데 빨리 자, 제발.
언니 선물 노니주스.
와, 노니주스.
<laughs> 건강을 선물합니다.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